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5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1절부터 9절까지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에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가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베데스다 연못터가 오늘날도 예루살렘 성벽 곁에 이제 자리 잡고 있는데, 그 크기가 길이가 100m, 폭이 60 내지 70m니까 쉽게 생각해서 축구장 하나의 크기로 생각하면 될 겁니다. 결코 작지 않은 그 연못인데 인공적으로 예루살렘의 이제 식수를 위해서 그 만들어 놓은 저수지 같은 것입니다. 이제 그냥 인공적인 저수지라고 한다면 물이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기가 쉽지 않은데, 고고학적인 발굴이 있기 전에는 그런 해석을 했었습니다. 간헐천의 일종이었을 것이다. 간헐천, 온천 중에서 기압이 가스가 꽉 차서 시간마다 한 번씩 푹 내뿜는 그런 온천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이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기도 했는데, 고고학적인 발굴 결과로서 베데스다 못이 있고 한쪽 구석에 샘이 있어서 그 샘에서 솟아나는 그 물로 인해서 가끔 이 연못물이 움직이는 결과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더 자세히 보면 3절 하반절부터 4절 마지막까지 괄호가 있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그 괄호 안에 있는 내용 바로 아래 보면 거기에 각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 어떤 사본에는 이 괄호 내 구절이 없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시간 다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시간이 없는데, 우리 성경 아카데미에서 성경 형성사를 한 시간 하려고 하는데 그 시간이 되는 분들은 참가하시면 성경이 이렇게 보존되고 이렇게 66권 정경으로서 확정되었구나 하는 것을 아시면 고개를 끄덕거리게 되실 겁니다. 이제 원본은 구약도 그렇고 신약도 그렇고 존재하지 않습니다. 옛날엔 인쇄술이라든지 또 그 양피지 같은 것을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보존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서기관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성경을 베껴 쓰는 일을 하는 겁니다. 베껴 쓰다가 여호와, 야훼라는 거룩한 내 이름이 나오면, 내 글자가 나오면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하시는 그 십계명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그것을 읽지 않고 한 박자 쉬고 넘어가고, 그리고 서기관들도 그것을 베껴 쓰다가 야훼라는 이름이 나오면 가서 목욕 재계를 하고 와서 또 그것을 쓰는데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자주 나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랍비 회의에서 그냥 손만 씻고 하는 걸로 그렇게 정했을 만큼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굉장히 존중하면서 귀하게 보존합니다. 그렇게 사본들이 여러 개가 만들어지는데 이제 1930년대인가요? 한 양치기에 의해서 사해사본이라는 것이 발견되어지죠. 그 사해사본이 발견되어지면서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약이 원본의 99% 일치한다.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말씀을 기록해서 보존하는 일을 얼마나 정성스럽게 해왔는지 알 수 있고, 특별히 여기 보면 이전 사본에는 없는데 이후 사본에 들어간 것을 거기다가 넣지 않고 따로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괄호를 표시하는 경우고, 또 어떤 경우에는 29절 없음, 그리고 거기에 1번, 그리고 후에 사본에는 어떻게 나와 있음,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 인위적으로 성경에 대해서 이제 손을 대는 일을 굉장히 조심스러워했다는 것이죠. 그런 흐름 속에서 오늘 말씀 보면 9절 중간에 동그라미 표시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날은 안식일이니 그러면서 그것은 10절로 이어져야 되는데, 성경 보면 장절 구분이 있고 또 문단을 나누는 구분이 동그라미 표시입니다. 그런데 이 장절도 대부분 일치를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좀 중간에 끊어지는 경우도 있고, 장 넘어서 이 문단이 이어지는 경우도 있고, 원래 성경은 장절 구분이 없었습니다. 신약이든 구약이든 그냥 통으로 써 있었던 건데, 그것을 16세기에 스테파누스라고 하는 그 사람이 라틴어 성경을 만들면서 장절을 구분한 겁니다. 얼마나 열심히 그것을 제 장절을 구분하느라고 그분이 그 수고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성경 읽을 때 굉장히 편리하게 읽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오직 그냥 그 일에만 몰두해가지고 밤에도 잠을 안 자고 그 일을 하다가 졸다가 이렇게 해서 아래를 찍을 때도 있었고, 또 말 타고 여행하면서도 그것을 찍느라고 말이 따가닥 따가닥 하면 여기다 찍으려고 했는데 아래를 찍기도 하고 위도 찍기도 하고 뭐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 때문에 일치하지 않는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까지도 인위적으로 조정하려고 하는 그런 작업을 하지 않고 그대로 하나님 말씀을 보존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의 성경에 대한 존중의 마음이 거기 담겨 있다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이제 본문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예수님 당시 베데스다라고 하는 그 연못에 모인 사람들, 그 중에 예수님이 한 사람을 찾아가 만나주시는 이야기입니다. 베데스다라는 말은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 베트라는 말은 집이라는 것이고, 그래서 베들레헴 그러면 이제 떡집이 되고, 베다니 그러면 가난한 자의 집, 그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베트라는 말하고 헤세드라는 말이 합쳐져서 베다니란 말이 되는 겁니다. 헤세드, 은혜, 자비라는 뜻이죠. 그래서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이라는 그 뜻입니다. 그리고 그 집이, 그 연못이 양문, 양들이 출입하는 그 문 옆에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양문, 양들을 들판으로 데려가서 먹이려고 그 문으로 출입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에 쓸 양들을 잡기 위해서 그 양들을 데리고 들어오던 문이었단 얘기입니다. 그 양들이 희생당함으로써 구약시대에 죄 사함을 얻게 되듯이, 하나님과의 어그러진 관계가 다시 회복되듯이, 최종적으로는 예수님 유월절 어린 양으로 당신을 유월절 희생제물로 내어드릴 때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끊어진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가 하나님 자녀의 삶을 살게 되는 그런 의미도 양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베데스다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누구냐는 겁니다.
수많은 병자들, 맹인들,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많은 사람들이 거기 누워 있었는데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전설이든 사실이든 정신일도 하사불성이라고 하는 그런 것으로 사람들의 간절한 염원이 기적을 이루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천사가 물을 움직이게 했다고 믿고 있고, 물이 움직였을 때 처음 들어가는 사람은 낫는다. 그래서 실제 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바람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문제는 여러분, 축구장 하나 크기만큼 되니까 거기 모인 사람이 수십 명 정도가 아니라 수백 명 됐을 겁니다. 그 사람들이 병든 자들이 모여 있었고, 거기 계속 모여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물이 움직여질 때 맨 처음 들어가는 한 사람만 나음을 받고 나머지 사람은 다음 기회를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상상해 보십시오. 물이 움직였다 하는 이야기를 듣는다든지 아니면 물이 출렁출렁 하는 것을 보는 순간 거기에 누워있던 사람, 기대어 있던 사람들 모든 시선이 베데스다 물에 집중되고 있을 테고, 그 움직임을 보는 순간 그 사람들은 후다다닥 일어나 가지고 뛰어가기 시작할 겁니다. 왜요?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만 나음을 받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병이 깊으면 마음은 원이라도 육신이 약해집니다. 빨리 가고 싶은데 빨리 갈 수 없고, 저는 사람은 두 다리 가지고 뛰는 사람만큼 빨리 갈 수도 없고, 더더군다나 많은 맹인들도 있었다고 하는데 앞을 보지 못하는데 마음은 급해서 후다닥 가려고 하다가 돌풀에 치어 넘어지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 휘두르는 손에 치여서 자빠지기도 하고, 아수라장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장면하고 비슷한 장면을 우리는 응급실 가면 볼 수 있을 겁니다. 다 아파서 온 사람들이에요. 그 다음까지 날 밝기까지 기다릴 수 없어서 다리가 부러졌든지 통증을 참을 수 없다든지 피를 철철 흘린다든지 고통 때문에 떼굴떼굴 굴른다든지 어찌됐든 저마다 아파서 죽을 것 같으니까 응급실로 온 겁니다. 그러니까 응급실에 온 사람들마다 아파서 비명도 지르고 또 하나 소리를 냅니다. 자기부터 봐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남의 폐병이 내 고뿔보다 못하다. 폐병 걸린 사람보다 내가 감기 걸린 게 나에게는 심각한 겁니다. 그러니 거기 모인 사람들마다 저마다 선생님 나부터요, 간호사 선생님 나부터요. 여러분, 그 장면이 그대로 베데스다 연못에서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더군다나 명절에 이 일이 일어납니다.
5장 1절 보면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명절, 초막절인지 유월절인지 오순절인지는 나와 있지 않지만 명절 그러면 가족들이 모여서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그동안 좋았던 얘기도 하고 힘들었던 얘기 나누면 위로도 받고 그런 시간이어야 될 텐데, 여러분, 명절에 아파서 갈 수 없는 사람들의 심정은 더 어떻겠습니까? 그냥 아픈 것도 서러운데 명절에 여기 있는 것 더 서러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단지 육신의 고통뿐입니까? 과학 문명은 사람들의 삶을 더 좋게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정신적인 문제들은, 관계의 문제들은 점점 더 심각해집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 마음의 무거운 짐, 어쩌면 누구에게 툭 털어놓고 엉엉 울면서 얘기할 수 있다면 아직까지는 희망이 있는 겁니다. 겉으로 전혀 표현하지 않고 나 괜찮아요, 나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런데 나 내일 죽을 거예요. 여러분, 사실 그런 사람들이 더 아픈 겁니다. 아프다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속상하다고 억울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그래도 상태가 아직 좋은 거죠. 여러분, 많은 문제들 그렇게 켜켜이 쌓여 있는데 보면 베데스다 연못의 모습이 응급실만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사는 삶의 문제 아닙니까? 저도 나이 들다 보니까 몸이 예전 같진 않고, 그런데 목사로서 제 몸 불편한 것에 대해서 신경 쓰기보다는 교구 목사님들의 보고, 또 급하면 목자들이 아니면 직접 저한테 카톡을 하든지 전화를 해가지고 기도해달라고, 좋은 얘기는 별로 없어요. 로또 당첨됐어요 목사님, 50% 헌금할게요 하는 그런 얘기도 들어봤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개 탔다고 헌금하겠다고 전화는 한 통도 안 오는데, 이런 오는 연락들마다 그냥 답변을 하고 기도하고 또 전화로 기도해주고, 그리고 나면 제 마음이 굉장히 아파져요. 정말 이렇게까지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그냥 손가락 하나만 대주셔도 문제가 해결될 텐데, 언제까지 이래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는 삶이 베데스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름은 베데스다 자비의 집인데 전혀 자비롭지 않은 상황이, 무자비한 상황들이 그냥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내가 기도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10년을 했는데도 여전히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그 문제가 점점 더 커져서 나를 짓누르는 것 같고, 돌시인이라고 불리워지는 박진식 시인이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 하나님 품에 안기셨는데 이분이 7살 때 희귀병에 걸린 겁니다. 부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의한 각피 석회화증. 이 병이 우리나라에 이 사람 한 사람만 있는 거랍니다. 7살에 이 병에 걸렸는데 몸에서 칼슘이 과다 분비돼 가지고 석회화가 되는 겁니다. 이 칼슘이 관절마다 붙어가지고 관절을 굽힐 수 없게 되고, 그리고 온몸이 굳어져 가지고 나중에는 25살 때 온몸이 석회가 돼서 돌처럼 굳어져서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로 그 엄마가 쇠꼬챙이로 몸에 있는 석회를 긁어내다가 쇠꼬챙이가 부러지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냥 죽을까 생각했는데 이대로 죽기는 너무 억울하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 그 상황에서도 공부를 하고 그 상황에서도 시를 쓰기 시작했는데, 시를 쓴다는 게 손가락 사이에다가 이게 다 굳어졌으니까 손가락 사이에 볼펜 끼고 그 볼펜으로 컴퓨터 자판을 하나하나 찍어서 시를 쓰기 시작한 겁니다. 그분의 시 중에 내 마음의 신앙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신이 있어요. 어찌나 많은지 말들도 많아요. 하나님도 한 분이신데 예수님도 한 분이신데 다른 하나님도 너무 많아요. 다른 예수님도 너무 많아요. 너무나 아파서 너무나 괴로워서 간절히 기도하고 싶은데 어떤 하나님에게 어떤 예수님에게 기도드려야 하는지 너무나 혼란스러워요. 차라리 기도하지 말까 고민 고민하다가 어린 시절 크리스마스 때 교회 가서 들었던 예수님에게 기도드렸더니 성령의 역사하심이 그런 것인지 어느 날부터인가 내 안에 예수님이 보여요. 예수님 안에 내가 보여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믿어야 되고 환경이 상황이 내 감정이 어떠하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38년 된 병자, 나이가 38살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병을 앓은 지 38년 됐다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 물이 움직이는 것이 몇 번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1년에 한 번은 아닐 것 같아요. 왜냐하면 1년에 한 번이라면 그때쯤 모여들지 1년 내내 거기 있을 이유가 없을 텐데, 이것을 가늠할 수 없는 상황에서 물이 언제 움직일지 모르니까 이 38년 된 병자를 비롯해서 수많은 병자들이 거기 있었고, 미루어 짐작컨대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찾아갔다, 병이 오랜 줄 알고 그 사람을 찾아가셨던 것으로 본다면 그가 제일 오래 거기 있지 않았을까. 여러분, 38년, 1년에 한 번씩이라고 치더라도 38번 도전했는데 38번 실패한 것 아닙니까? 1년에 4번이라고 본다면 그럼 150번 이상 그렇게 시도를 했는데 계속 실패하고, 남들이 먼저 들어가서 하나 나았다 그러면서 외치면서 가는 뒷모습만 봐야 되는 그 세월이 38년이란 얘기입니다. 여러분, 김병에 효자 없다고 합니다. 효자만 없겠습니까? 친구도 없고요, 돈도 다 떨어집니다. 모든 관계는 다 단절됩니다. 여러분, 이런 상태에서 이제는 포기할 힘조차도 없어서 이 사람은 거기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 사람에게 주목하십니다. 왜요? 그 사람의 병이 오랜 줄 아시기 때문에. 5절에서 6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거기가 어디입니까? 베데스다 연못입니다. 거기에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희망의 끈 붙잡고는 있는데 이제는 더 이상 붙잡을 힘조차도 기대조차도 사라진 사람들, 한계 선상에 있는 사람들이 거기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장 오래된, 병이 오래된 그 사람에게 찾아가셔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이 질문이 어쩌면 굉장히 조심스러운 질문일 겁니다. 암 치료한다고 항암 치료받고 그리고 또 방사선 치료도 받았는데, 그런데 전이가 돼서 이제는 가망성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판정을 받은 사람에게 만약에 암 낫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묻는 것도 굉장히 조심스러운 것이고, 그 질문을 받을 때 당사자 입장에서 굉장히 기분 나쁠 수 있는 겁니다.
뭐 이딴 사람이 있어? 조금 친한 사람이면 버럭 화를 내면서 네가 내 괴로움 몰라서 그런 말 해? 화를 낼 수도 있을 겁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 질문하시는데 이 사람 푸념을 늘어놓습니다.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것이 38년 된 병자의 현실이었습니다. 도와줄 사람도 없고 자기도 힘이 없습니다. 더 이상의 방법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모든 것을 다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에 푸념 섞인 얘기를 하면서 이 사람의 그 눈빛이 살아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왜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이분은 낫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아픈 것을 그냥 헤집는 분이 아니십니다. 내 문제가 무엇이냐, 내가 어디 있느냐, 뭐 때문에 괴로워하느냐 물으실 때에 예수님 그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 분이심에 대한 확신을 가질 때 눈빛이 꺼져가던 눈빛이 살아나기 시작하고 그는 예수님에 대해서 희망을 갖기 시작합니다. 그를 보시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여러분, 쉬운 것 아닙니다. 38년 동안 일어나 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6개월만 팔 기프스를 하고 있으면요, 근육이 다 빠집니다. 기프스를 풀어도 이 관절 움직이는 것도 힘들고 무엇을 잡으려고 하면 힘이 없습니다. 38년입니다. 비슷한 장면이 사도행전에 나오죠. 성전 미문으로 올라가는 베드로 요한을 향해서 거기서 구걸하던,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나중에 그 사람의 나이가 40여 세쯤 되었다라고 나오는데 40년 동안 앉아서만 지냈던 그 사람, 무엇을 줄까 해서 기대를 하고 구걸을 하는데 베드로 요한은 뭐라고 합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오래전에 본 영화에서요, 이렇게 표현됐더라고요. 여러분, 40년 동안 쓰지 못한 팔다리가 정말 나무젓가락처럼 가는 거예요. 거기에 가죽만 입혀 있는데 베드로가 딱 잡아 일으키는데 이 사람이 요게 다리입니다. 요런 상태에서 그대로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무게가 뭐 60kg, 70kg 나가겠어요? 빼짝 말았는데 그렇게 발싹 들린 상태에서 이 사람이 얼굴에 힘을 주고 빨개지면서 다리를 펴려고 하는데 다리가 보들보들보들 떨리면서 펴집니다. 그리고 그 다리가 처음으로 40년 만에 땅바닥에 단 겁니다. 그리고는 발바닥으로 땅을 짚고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휘청휘청 하다가 비틀비틀 하다가 한두 걸음 움직이면서 성큼성큼 걷다가 얼굴이 막 그냥 환해지고 그러다가 뛰기 시작하는데 펑펑 눈물을 쏟으면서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예수님이 내 대신 걸어가시는 것 아닙니다. 우리 믿음은 예수님 믿고 내가 일어나고 내 자리를 들고 내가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9절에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이게 믿음입니다. 들어가면 구원을 받았고 믿음의 생활을 통해서 우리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는 것입니다. 아멘. 온몸이 화석화되는 상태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으려고 어렸을 때 크리스마스 때 만났던 예수님에게 기도를 했더니 성령님의 역사하심인지 예수님 안에 내가 보이고 내 안에 예수님이 보입니다.